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리플 소송 상황은 정말이지 시간이 지날수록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분위기는 리플 측에 좀 더 우세하게 흘러가는 것 같기는 한데 명확하게 법원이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아직 예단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리플 측의 요 며칠 대응 방식을 보면 이건 뭐 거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우선 법원 증언을 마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을 간접적으로 공개 저격했습니다. 아직 법원 증언 내용에 대해서는 공개된 것은 없는데 증언 직후에 이런 행동을 하다 보니까 합의 가능성은 일단 거의 없구나 이런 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최근 폭스 비즈니스 기자가 SEC 내부자 발언이라면서 되도 않는 주장을 했다가 엄청난 비난을 받았는데 리플 법무팀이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소송 승리를 확신하기 때문에 합의를 통한 해결 계획이 없다 이렇게 대놓고 밝혔습니다. 리플과 SEC의 지리한 소송 과정에서 리플 측이 이렇게 자신감을 내보이는 것은 단순히 XRP의 증권 여부를 따지는 규제 이슈에서 시작된 소송이 전직 SEC 고위 관계자들의 로비스트 의혹으로까지 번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유투데이가 SEC의 소송에 정치적 의도가 있었다라는 점을 거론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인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암호화폐 산업 전반을 둘러싸고 규제 이슈가 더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텍사스 당국은 셀시어스 네트워크에 대해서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고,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는 바이낸스 내부 거래 가능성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특정 목적에 따른 혁신산업 탄압이 아닌 명확한 규제 설정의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crypto celeb들의 반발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왜 미국을 떠나서 사업을 하는지 직설적으로 비판하는 목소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새로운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 소송 관련 소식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본 뒤에 시장 전반적인 상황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흥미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SEC가 리플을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부쩍 들기도 합니다. 현지 시간으로 9월 14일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법원의 expert discovery의 일환으로 법원 증언을 진행했습니다. 별다른 변수가 없었다라면 진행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갈링하우스가 어떤 멘트를 증언했는지는 아직 전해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직후에 갈링하우스가 리트윗한 트위터를 보면 꽤나 자신감으로 충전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예 대놓고 SEC 게리 겐슬러 위원장을 저격했습니다.
갈링하우스는 과거 겐슬러 위원장이 취임 전 인터뷰 영상을 리트윗해서 공유했는데 해당 영상에서 겐슬러 위원장은 규제는 강제력 없는 행동을 변경하는 것이고 시장의 명확성을 제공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근 불명확한 발언으로 시장에 혼란을 더하면서 엄청난 비판을 받고 있는 겐슬러를 향해 사실상 공개 저격을 한 겁니다. 말과 행동이 왜 그때와 지금 이렇게 차이가 나냐 이렇게 한 방을 날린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갈링하우스는 겐슬러 위원장이 취임하기 전인 올해 1월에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이 SEC와 합의를 시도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나름 합의 노력을 했었지만 SEC가 꿈쩍도 하지 않아서 그때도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곤 했습니다. 사실 겐슬러 위원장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대해서 워낙 전문가적인 입지를 가진 인물이어서 SEC 위원장이 되면 원만하게 소송이 마무리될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하지만 겐슬러 위원장은 소송을 이어가기로 했고 이때부터 XRP holder들이 적극적으로 가세하면서 소송의 양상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이른바 홀더 수사대가 포착한 증거를 토대로 여러 가지 의혹들이 추가가 됐고 여기서 확대된 가장 대표적인 게 제이 클레이튼과 윌리엄 힌먼의 로비스트 활동 의혹입니다. 제이 클레이튼이 비트코인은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또 윌리엄 힌먼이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말한 데는 사적 이익 추구를 위한 목적이 깔려 있다라는 것이 의혹의 핵심이었습니다. 실제로 제이 클레이튼은 퇴임 뒤에 비트코인 투자 관련 회사로 이직을 했고 윌리엄 힌먼은 이더리움 얼라이언스에 소속된 전 직장으로 다시 컴백하면서 이런 의혹에 힘을 실었습니다. 전직 고위 SEC 관계자가 사적 이익 추구를 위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띄우고 이들의 강력한 경쟁자인 리플 죽이기에 앞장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복잡다단하게 소송 이슈가 확대된 가운데 소송은 1단계 팩트 디스커버리를 거쳐서 이제 2단계 expert discovery 단계로 왔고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증언까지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갈링하우스의 겐슬러 공개 저격에 대해서 유투데이는 갈링하우스의 소송 확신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유투데이는 리플 CEO가 SEC와의 소송전에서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갈링하우스 발언에 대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리플 법무팀의 최근 발언에 주목했는데 유투데이는 실제로 리플 법무팀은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리플은 변호사들이 공정한 통지를 바탕으로 이 소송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소송을 해결할 계획이 없다라고 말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리플 법무팀은 도널드 트럼프가 임명한 제이 클레이튼 전 위원장 임기 막판에 갑작스럽게 진행된 기소에 대해서 정치적 의도가 있다라고 암시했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1월만 하더라도 리플 측이 말하는 정치적 의도 이런 주장은 그들만의 주장으로 받아들여지는 측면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 사이 홀더들이 적극적으로 가세하고 또 정부기관 감시 시민단체까지 의혹을 제기했고 정보 공개까지 청구하면서 이제 이들의 정치적인 의도 이런 거는 어느 정도 팩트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XRP 홀더들을 대신해서 리플 소송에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던 존 디튼 변호사는 법원의 판결 전 양측이 합의에 도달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SEC가 소송을 제기하면서 놓친 부분이 하나가 있다면 바로 XRP 홀더들의 강력한 연대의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소송의 분위기를 이 정도로까지 끌고 온 것은 사실 리플 법무팀이라기보다 XRP 홀더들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탈중앙화 컨셉이 가지는 힘, 바로 이런 상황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런 가운데 리플이 XRP를 위한 시장 조성 플랫폼 구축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코인데스크는 소식통의 발언을 인용하면서 리플이 최대 10명 인력 충원을 모색하고 있고 우선적으로 서로 다른 거래소 간의 차익거래 경험이 있는 암호화폐 트레이더와 마케팅, 또 세일즈 담당자를 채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리플이 독자적인 시장 조성 플랫폼을 출시하면 다른 유동성 제공자들이 XRP 유동성 관리를 거부하더라도 리플이 XRP 유동성을 독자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기사를 보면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코인베이스가 XRP를 상장 폐지하더라도 리플이 자체적으로 소유한 유동성 관리 플랫폼을 통해서 XRP 유통에 문제가 없게 만들겠다 이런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EC 소송이 가져다준 또 하나의 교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코인데스크 보도와 관련해서 리플 측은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확인하진 않은 상태인데 만약에 이게 현실화된다면 규제 당국의 무책임한 규제 방식에 나름의 대항수단 하나 정도 갖추게 되는 것이어서 꽤나 재미있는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텍사스 당국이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인 셀시어스 네트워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텍사스주는 셀시어스 네트워크가 미등록 증권을 판매해서 증권법을 위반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SEC와 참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셀시어스의 영업정지 명령을 결정할 청문회가 곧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셀시어스의 CEO인 알렉스 머신스키가 이런 상황 고분고분 그렇게 받아들일 가능성 물론 거의 없습니다. 머신스키는 이런 상황을 미국 증권규제기관을 교육할 기회다 이렇게 밝히면서 환영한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머신스키는 라이브 스트리밍 시청자들에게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하는 모든 규제기관에 우리는 협력하고 협력을 하게 되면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름의 호연지기가 느껴지는 멘트인데 과연 이번 규제 이슈 또 어떻게 흘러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거의 동시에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가 바이낸스 내부자 거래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블룸버그 보도 내용을 보면 CFTC가 바이낸스와 직원들이 개인 이득을 취득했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 조사관이 해당 조사를 담당하고 있고 최근 몇 주 동안 잠재적인 목격자로부터 연락을 취해왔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이낸스는 내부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해 엄격한 정책을 펼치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바이낸스에 대한 미국 당국의 조사가 강화되고 있다라는 신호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동안 대형 거래소에서 내부자 거래나 자전 거래는 당연한 걸로 치부되는 측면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이런 불명확한 부분들은 한 번은 바로 잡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발전의 도약 지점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에서 규제 이슈가 점차 고개를 들면서 비트코인 시세에도 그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인데스크는 아예 기사 제목을 규제 단속으로 인해서 거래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다 이렇게 뽑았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규제에 대한 우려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힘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강세 시그널이 나오는데도 단기 차익 거래를 진행한다는 투자기관의 보고서 내용도 나왔는데 펀드스트랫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최근 on-chain fundamental metrics의 조합을 보면 기술적으로 강세 지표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연말까지 강세장이 펼쳐질 것이라는 기존 관점을 유지한다. 우리는 단기 매도를 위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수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세는 전망이 되는데 시장 상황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단기 차익 실현 전략을 취한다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거래회사인 QCP 캐피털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에서 건전한 현물 구매 수요가 확인됐다. 하지만 현재 수준에서 상당한 이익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종의 혼합 신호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매수 수요도 확실한데 이걸 또 팔면서 차익 실현하는 수요도 있기 때문에 이게 혼합된 신호라고 해석을 한 겁니다. 특히 옵션 선물 시장에서 풋콜 skew 지수가 긍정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주일과 한 달 기준의 긍정적인 풋콜 skew를 보면 거래자들이 꽤 신중한 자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 지수만 놓고 보면 강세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단기적으로 거래자들이 하방 보호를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규제 이슈가 부상하다 보니까 상황 자체가 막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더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것에 집중할 정도로 신중함이 더 강조되고 있다. 이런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집중하고 있는 페이스북이 고객 안심 멘트를 날렸지만 반응이 영 싸늘합니다.
데이비드 마커스 페이스북 파이낸셜 그룹 대표는 페이스북 스테이블 코인 Diem과 노비 지갑 사용자는 프라이버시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어떤 데이터도 광고 타겟팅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을 것이다. Diem 인프라는 금융과 소셜 데이터가 통합되지 않도록 설계가 됐다. 우리는 사람들의 신뢰를 얻을 계획이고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도 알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유저들의 반응 예상처럼 싸늘합니다. 페이스북은 정치적 편향성과 검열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신뢰할 수 있는 조합이 아니다. 이제 사람들의 모든 구매 내역이 추적될 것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상당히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지저분한 과거가 있다 보니까 페이스북이 블록체인 혁신 기술을 도입하는 것을 더 강력한 빅브라더가 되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의 눈초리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금이 낫네, 비트코인이 낫네, 이런 말들, 이런 싸움들, 이런 논쟁들 부쩍 자주 볼 수가 있는데, 이에 대해서 비트코인 maximalist 마이클 세일러가 한방 날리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이제 비트코인과 금 가운데 어느 것이 더 나은 가치 저장 수단인지 논쟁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금 가격이 10.5% 하락한 반면 비트코인은 332% 급등했다. 지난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간 수익률은 146%, 금은 0%였다. 왜 여전히 금과 비트코인을 두고 논쟁을 벌이는가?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일단 숫자까지 주면서 숫자가 다 말해주고 있으니까 판단, 이건 각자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 비트코인과 관련해서는 긍정 지표들이 여전히 살아있는 만큼 잠시 차트는 좀 뒤로 하시고 풍성한 한가위 있는 그대로 즐기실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을 바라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